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isten Tips 채널의 송은창입니다. Listen Tips 채널에서는 영어의 청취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발음 지식을 학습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introduction에서 영어의 청취를 위해서는 발음을 알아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청취에 꼭 필요한 부분을 발음을 집중적으로 학습하고 있는 거죠. 자, 영어 청취에서 발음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무엇보다도 강세 리듬이죠. 특히 리듬이 중요하다. 그래서 앞에서 리듬을 만들어서 어떻게 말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본격적으로 학습을 했죠. 먼저 리듬을 상세하게 말하는 방법을 학습을 했고, 그 이후에 문장 강세가 뭐냐, 문장 강세로 리듬을 만든다고 했죠. 그 다음에 오늘은 문장 강세로 어떻게 리듬 단위를 만드느냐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듬 단위를 하기 전에 알아야 될 것은 강세 이외 모든 음절은 약음절이다 하는 거죠. 문장 강세 이외에 모든 음절은 약음절이라고 한다 하는 거고, 강세를 중심으로 그 앞뒤에 약음절을 붙여 리듬 단위를 만든다 하는 거죠. 그럼 리듬 단위라는 건 뭐냐? 강세를 중심으로 해서 그 앞뒤에 약음절을 붙인 걸 리듬 단위라고 하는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강세가 있고 강세가 있고 강세가 있는 문장 강세가 있는 단어를 강세어라고 한다고 했죠. 강세어가 있고 그 앞뒤에 약음절들이 붙여서 앞뒤에 약음절들이 붙어서 이게 리듬 단위를 만든다 하는 거죠. 간단한 얘기다. 리듬 단위라는 것은 강세, 강세어의 앞뒤에 약음절들을 붙여서 만드는 거다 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구체적으로 만드느냐 하는 것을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듬 단위 만들기에서 강세에 어떻게 약음절들을 앞뒤에 붙이느냐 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자, 문장을 시작하는 약음절과 끝부분의 약음절은 각각 첫 번째, 마지막 강세와 리듬 단위를 만든다 하는 거죠. 문장이 있을 때, 문장이 이렇게 길게 있을 때 문장 앞부분에 약음절들이 있다. 약음절이 있죠. 또 문장을 끝내는 부분에 또 약음절들이 있다. 이렇게 말할 때 문장 첫 부분에 나오는 약음절은 첫 번째 강세에 붙일 수밖에 없는 거죠. 또 문장 마지막에 나오는 약음절들은 마지막 강세에 붙여서 리듬 단위를 만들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래서 문장을 시작하는 부분과 끝부분의 약음절은 각각 첫 번째 강세, 마지막 강세에 붙여서 리듬 단위를 만든다. 뭐 당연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사실 리듬 단위를 만드는 원칙은 별게 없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실제 문장을 보면 he tried to solve it에서 he tried에 tried가 문장 강세고 he는 try에 붙일 수밖에 없는 거죠. To solve it에 it는 약음절인데 solve에 붙일 수밖에 없다. It는 solve에 붙이고 he tried에 he는 tried에 붙인다. 뭐 하는 얘기를 한 거죠. 그 다음 보면 you can always rely on me. On me는 rely에 붙여서 리듬 단위가 되고 you can은 always에 붙여서 리듬 단위가 만들어진다 하는 얘기를 하는 거죠. 한 번만 보면 이제 충분히 이해를 할 수가 있는 얘기죠. 자, 문제는 뭐냐면 강세가 있고 강세가 있고 또 강세가 있다. 그 사이에 강세와 강세 사이에 들어있는 이 약음절들을 어느 강세에 붙이느냐 하는 거죠. 자, 강세가 있고 강세가 있는데 강세를 중심으로 리듬 단위를 만드는데 강세, 강세, 강세어, 강세어 사이에 약음절들이 있는데 이걸 어느 강세에 붙이냐, 앞에 붙이냐, 뒤에 강세에 붙이느냐 하는 얘기를 하는 거죠. 대원칙은 문법적으로 의미상으로 밀접한 단어에 붙인다 하는 거죠. 자, 의미상 문법상 밀접한 단어에 붙여서 리듬 단위를 만든다 그랬는데 문법적이라는 건 사실은 의미상이라는 말과 같은 말이죠. 그래서 의미상 밀접한 단어, 문법적으로 연결돼 있는 단어, 그것은 그 단어에 붙여서 리듬 단위를 만든다는 거죠.
예를 들어 보면 give it to John에서 give it, it는 give의 목적어죠. 그래서 give에 붙여서 리듬 단위를 만드는 게 맞다 하는 거죠. John은 전치사 to의 목적어죠. 그래서 to John 이렇게 나눠진다. Give it to John 이렇게 나눠진다 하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도 take them for a walk 해서 them은 take의 목적어니까 take에 붙이고 for a walk는 a walk는 for의 목적어니까 take them for a walk 이렇게 나눠져서 리듬 단위가 만들어진다 하는 거죠. 그 다음이 이제 중요한데 모호한 경우에는 앞에 문장 강세에 붙여서 리듬 단위를 만든다 하는 거죠. 자, 모호한 경우는 문법적으로 혹은 의미상으로 모호한 경우가 있다. 문장 강세, 문장 강세 사이의 약음절들이 앞에 단어 문장 강세와 밀접한 관계인지 뒤에 강세와 문법적으로 밀접한 관계인지는 대부분의 경우는 판단이 되지만 판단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는 앞에 문장 강세에 붙여서 리듬 단위를 만든다 하는 게 두 번째 원칙이죠. 자, 첫 번째는 문법적으로 의미상으로 밀접한 단어에 붙인다 하는 거고 약음절을. 그게 잘 이해가 안 되고 모호한 경우에는 앞에 문장 강세에 붙여서 만들어도 좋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오히려 예외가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이 중요한 얘기다 하는 거죠. 모두 앞에 강세에 다 붙여버리는 경우가 있다 하는 거죠. 흔히 영어에서는 흔히 앞에 강세에 다 붙인다. 이게 오히려 대원칙이라는 거죠. 자, 좀 정리를 하면 문장 강세 사이의 약음절들은 앞에 문장 강세 붙이냐 뒤에 문장 강세 붙이냐 문법적으로 밀접한 단어에 붙인다 하는 거고, 두 번째 모호하면 앞에 문장 강세 붙여라 하는 거고, 거기서부터 오히려 모두 앞에 강세 다 붙여버리는 경우가 흔하다 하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법칙은 모두 앞에 강세에 붙인다 하는 이게 오히려 더 중요할 수가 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좀 보면은 He's older than Tom의 older than Tom에서 보면 than의 경우 older than 비교급 than이니까 older에 붙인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Tom보다 나이가 들었다 그러니까 than Tom은 than은 Tom에 붙일 수도 있다 하는 거죠. 의미상으로 모호하다. 그러면 앞에 붙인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읽어보면 He's older than Tom. He's older than Tom. Older than에서 자르게 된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앞에 다 붙여도 좋다고 그랬으니까 take your hat off, take your hat off. Your는 your hat니까 의미상으로 문법적으로 hat에 붙여야 되는데 그냥 앞에 다 붙여도 좋다 하는 거죠. 무작정 앞에 붙인다 하는 거죠. 이게 대원칙이다 오히려. Take your hat off. 이게 자연스러운 발음이 된다. Take your hat off가 아니라 take your hat off가 된다. 모자 벗어라. Take your hat off. 그 다음에 Is she going on Monday? 에서 보면 going on Monday에 going on Monday에서 on은 목적어가 Monday니까 on은 약음절인데 Monday에 붙여야 될 것 같지만 going on에 붙이는 것도 좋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읽어보면 Is she going on Monday? Is she going on Monday? 다시 말해서 going on이 강세 그룹이고 Monday가 강세 그룹이다. 그래서 강세 그룹을 표시하고 읽어보면 going on이 강세 그룹이고 Monday가 강세 그룹이다. 그래서 강세 그룹 위주로 말한다고 했으니까 Is she going on Monday? Is she going on Monday? 처럼 말하게 된다 하는 거죠. 이상으로 우리는 영어의 리듬을 모두 학습했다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리듬을 어떻게 표기를 하냐 하는 얘기를 좀 해보죠. 리듬의 표기는 문장 강세를 알면 리듬 단위가 정해진다 그랬으니까 문장 강세를 표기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let him, 그 밑에 문장을 보면 let him take it, let와 take의 강세 표시를 하면은 이게 문장 강세를 표시한 거고 리듬을 표시한 거죠. 그런데 let him take it을 이렇게 나눌 수 있다. 이렇게 나눠주면은 let him take it이 리듬 단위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영어를 말하는 것은 강세 그룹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죠. 그 강세 그룹을 표시하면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강세 그룹을 표시하면 let him take it이 강세 그룹을 표시한 거다. 리듬의 표기는 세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래서 문장 강세를 표기하면 리듬 단위가 정해지는 거고 아니면 리듬 단위를 구체적으로 슬래시로 나눠줄 수도 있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좀 이제 연습이 되고 우리가 리듬에 익숙해지면 강세 그룹만 표시하는 방법이 있다 하는 거죠. 자, 리듬을 표기하는 방법은 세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문장 강세를 표시하면 리듬을 표기한 것과 같다. 구체적으로 리듬 단위를 슬래시로 나누어 줄 수도 있죠. 그 다음에 리듬을 말하는 것은 강세 그룹 위주로 말한다고 했으니까 강세 그룹을 표시하면 리듬을 간편하게 표기하게 된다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에서 강세 그룹을 표시를 해보죠. 강세 그룹을 표시하면은 take your hat off가 각각 강세 그룹이 될 수 있는 거죠. Take your hat off. Your는 hat에 붙여서 말할 수도 있죠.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되냐? Take your hat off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강세 그룹을 표시하면서 다음 문장들을 연습을 해보도록 하죠. Don't take too much time. 이렇게 강세 그룹을 나눌 수 있죠. Don't take too much time. 그 다음에 Is she going on Monday? Is she going on Monday? Wasn't it wonderfully kind of him? Wasn't it wonderfully kind of him? 지금 이 경우들은 문장 강세 사이의 약음절들을 모두 모두 앞에 문장 강세에 붙여서 리듬 단위를 만들어서 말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 send them later. None of us like it there. May I borrow it now? Have you heard how John is? Have you heard how John is? 그 다음에 break it into several pieces. Break it into several pieces의 it와 into를 모두 break에 붙여서 리듬 단위를 만든 경우죠. 자, 한번 위에서부터 읽어보죠. Let him take it. Take your hat off. Take your hat off. Don't take too much time. Is she going on Monday? Wasn't it wonderfully kind of him? Send them later. None of us like it there. May I borrow it now? Have you heard how John is? Break it in several pieces. Break it in several pieces. 자, 그러면은 음성 파일을 들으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죠.
Let him take it. Take your hat off.
Don't take too much time.
Don't take too much time.
Is she going on Monday?
Is she going on Monday?
Wasn't it wonderfully kind of him?
Wasn't it wonderfully kind of him?
Send them later.
Send them later.
None of us liked it there.
None of us like it there.
May I borrow it now?
May I borrow it now?
Have you heard how John is?
Have you heard of Johnny's?
Break it into several pieces.
Break it into several pieces. Break it into several pieces. 자, 이상에서 우리는 리듬을 표기를 하는 방법을 세 가지를 정리를 했죠. 문장 강세만 표시해도 리듬에 익숙해지면은 리듬을 만들어서 말할 수 있다. 좀 더 친절하게 할 경우는 리듬 단위를 정확하게 나누어 줄 필요가 있죠. 그런데 정말 익숙해지고 리듬을 말하는 그런 단계가 되면 강세 그룹만 줄을 쳐가면서 강세 그룹 위주로 말하는 그런 연습을 하는 게 좋은 방법이라는 거죠. 이어서 동영상 뉴스를 한 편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학습한 내용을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영상을 보도록 하죠.
At Spiller Park Coffee Shop in Atlanta today, excitement is brewing over new research showing that morning cup of joe may help you live longer.
I look to be here for a long time. And so that's perfect.
Researchers followed nearly 200,000 people over 16 years and found drinking coffee was linked to reduced risk of dying from heart disease, cancer, stroke, diabetes, respiratory and kidney disease. How much? Just one cup a day lowered the chance by 12%. Bump that to 3 cups a day and the risk drops by 18%. And it didn't matter if coffee was regular or decaf.
They contain a lot of antioxidants, so those are probably the compounds that might have health benefits.
I think it's great as I drink up.
From con leche to cappuccino, researchers said the benefits of coffee seem to be the same for men and women from many ethnic backgrounds.
Coffee consumption can be incorporated into a healthy diet and lifestyle, and really there's no long-term harm.
자, 이번에는 동영상 뉴스의 앞부분을 스크립트를 보면서 음성 파일을 들어보도록 하죠.
At Spiller Park Coffee Shop in Atlanta today, excitement is brewing over new research showing that morning cup of joe may help you live longer.
I look to be here for a long time. And so that's perfect.
자, 그러면 그 중에서 빨간 글씨로 하이라이트 된 부분을 우리가 학습할 부분인데 그 부분만 다시 들어보도록 하죠.
At Spiller Park Coffee Shop in Atlanta today, excitement is brewing over new research showing that morning cup of joe may help you live longer.
자, 앞에서부터 보면 At Spiller Park Coffee Shop in Atlanta today, excitement is brewing over new research showing that morning cup of joe may help you live longer 처럼 말하고 있고, 특기할 부분을 좀 설명을 하자면 excitement is를 비동사를 excitement 앞에 문장 강세 붙여서 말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excitement is, excitement is처럼 붙여서 리듬 단위를 만들었다. 그 뒤에도 showing that을 약음절인 that를 showing에 붙여서 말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morning cup of joe에서는 각각 morning cup of joe가 각각 리듬 단위가 되고, 특기할 것은 may가 조동사인데 강세를 줘서 말하고 있죠. 그러면 조동사도 강세를 줘서 말하면 하나의 리듬 단위가 된다 하는 거죠. 그리고 특히 조동사에 강세를 줘서 말하는 경우는 뭐냐면 문장 전체를 강조할 때 영어에서 그렇게 말한다 하는 거죠. May help you live longer 처럼 말하고 있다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부분만 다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t Spiller Park Coffee Shop in Atlanta today, excitement is brewing over new research showing that morning cup of joe may help you live longer.
Showing that morning cup of joe may help you live longer 처럼 말하고 있죠. 자, 뉴스 다음 부분을 전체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Researchers followed nearly 200,000 people over 16 years and found drinking coffee was linked to reduced risk of dying from heart disease, cancer, stroke, diabetes, respiratory, and kidney disease. How much? Just one cup a day lowered the chance by 12%. Bump that to 3 cups a day and the risk drops by 18%. And it didn't matter if coffee was regular or decaf.
자, 빨간 글씨로 돼 있는 부분만 들어보도록 하죠.
How much? Just one cup a day lowered the chance by 12%. Bump that to 3 cups a day and the risk drops by 18%. And it didn't matter if coffee was regular or decaf.
자, 하나씩 보면 how much, how에도 강세가 있는데 much에만 강세를 주고 how의 강세는 생략했죠. 그래서 how much Just one cup a day lowered the chance by 12%. Bump that to 3 cups a day and the risk drops by 18%. And it didn't matter if coffee was regular or decaf. 처럼 말하고 있는데 하나씩 보면 bump that에서 bump는 증가시킨다, 세 컵으로 증가시키면 이런 뜻인데 that는 보통 지시 대명사일 때 that는 강세가 있다고 했는데 여기서는 강세를 생략했다. 그래서 bump that이 하나의 리듬 단위로 된 거죠. Bump that to 3 cups a day and the risk drops by 18%. 18도 뒤에 강세가 있고 percent도 뒤에 강세가 있죠. By 18%. And it didn't matter if coffee was regular or decaf 처럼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didn't matter를 어떻게 말하고 있냐면 잘 들어보면 did matter처럼 말하고 있죠. 그러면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죠. 좀 어려운데 didn't matter에서 didn't의 t는 항상 생략이 되죠. 그래서 nm이 되니까 n이 m으로 바뀌죠. 뒤에 m의 영향을 받아서 m으로 바뀐다. 이걸 동화 현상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m이 두 개니까 한 번만 말하면 되겠죠. 그래서 m이 하나가 되고, 자, 여기서 d도 m 앞에서 b로 바뀌었죠. 그래서 did matter처럼 말하고 있는 거죠. 좀 어려운데 didn't matter가 아니라 did matter가 된다. 이걸 동화현상이라고 한다. 동화현상은 앞으로 강의에서 따로 학습할 기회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빨간 글씨 부분을 다시 한번 스크립트를 보면서 학습한 내용을 생각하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much?
How much?
Just one cup a day lowered the chance by 12%. Bump that to 3 cups a day and the risk drops by 18%. And it didn't matter if coffee was regular or decaf.
It didn't matter if coffee was regular or decaf 처럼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이어서 마지막 부분의 음성 파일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contain a lot of antioxidants, so those are probably the compounds that might have health benefits.
I think it's great as I drink up.
From con leche to cappuccino, researchers said the benefits of coffee seem to be the same for men and women from many ethnic backgrounds.
Coffee consumption can be incorporated into a healthy diet and lifestyle, and really there's no long-term harm.
자, 빨간 글씨로 하이라이트 된 부분만 다시 듣죠.
From con leche to cappuccino, researchers said the benefits of coffee seem to be the same for men and women from many ethnic backgrounds.
From con leche to cappuccino. Con leche나 cappuccino는 커피의 종류인데 커피를 끓이는 그 방법을 말하죠. Con leche to cappuccino 둘 다 이태리어기 때문에 뒤에 강세가 있다 뭐 하는 얘기죠. 이건 뭐 별로 중요한 얘기가 아니고 researchers said the benefits of coffee seem to be, seem to be를 모두 묶어서 to be를 seem 뒤에 붙여서 리듬 단위를 만들어서 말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Seem to be the same for men and women. Men and women. Men과 women을 대조적으로 말할 때 men, women에 다 강세가 있고 and에도 강세를 줄 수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seem to be the same, seem to be the same for men and women from many ethnic backgrounds처럼 말하고 있는 거죠. Seem to be를 유의해서 seem to be 부분에 유의해서 다시 한번 그 부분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rom con leche to cappuccino, researchers said the benefits of coffee seem to be the same for men and women from many ethnic backgrounds.
자, 이상에서 우리는 문장 강세로 어떻게 리듬 단위를 만드는가 하는 것을 학습을 했고 또 동영상 뉴스를 통해서 연습을 했죠. 앞으로도 계속 이런 연습을 리듬에 관한 이런 연습을 계속하게 되면 여러분이 리듬에 익숙해지고 청취, 발음에, 영어 청취 발음에 모두 익숙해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서 채널을 후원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